안녕하십니까. 칠월 두 번째 마케팅 뉴스를 맡게 된 이주원 전략 마케터입니다. 최근에 재밌고 도움되는 이슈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 눈에 띄는 딱 네 가지 뉴스만 정리해봤습니다. 바로 보시죠. 네 가지 뉴스 목차입니다. 이제 이용자가 급증하는 스레드, 광고 관련주도 급등하고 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다는 기사입니다. 그리고 생리통을 막아주는 생리대, 거짓 과장 광고 무더기 적발됐다는 얘긴데요. 이것도 좀 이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숙박앱 한 달 광고비 구십만 원, 배달앱 십구만 원, 부담이 과도된다는 기사입니다. 네 번째는 이제 블랙핑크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 일 위를 했다는 얘기고, 이 위는 뉴진스, 삼 위는 마동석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텐데요. 상반기 광고주는 경기 침체 국면에 따른 광고 시장이 이제 둔화로 인해서 실적이 악화하면서 내림세를 보였는데, 그러던 중에 이제 새로운 디지털 광고 채널이 추가되면서 마케팅 광고 업종에 대한 기대감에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스레드 이용자가 급증하는 만큼 광고 지면으로서 관심이 가지만은 실제로 광고 효과가 있는지는 자세하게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뉴스 본문입니다. 어, 메타가 신규 출시한 이제 약간 트위터 같은 느낌이 나죠. 그 텍스트 중심의 이제 에스엔에스가 가입자가 폭등하면서 광고주 주가가 급등 중에 있습니다. 이제 거래소에 따르면은 육 일부터 십 일까지 이제 카페 이십사, 뭐 에코마케팅, 제일기획, 모비데이즈 등 같은 이제 마케팅 관련주들이 주가가 평균 이십 퍼센트 상승했고요. 이제 와이즈버즈가 육십이 점 팔칠 퍼센트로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이제 이들 광고 기업은 당연히 이제 연관성이 있어야지 주가가 상승하겠죠. 모두 메타의 광고 파트너사로 이제 사회에 인식이 되어 있고, 메타는 이달 육 일부터 스레드를 출시했고 첫날에만 가입자가 삼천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주변에 인플루언서들을 팔로우하고 계신 분들 아실 거예요. 다들 이제 스레드를 내용 설명란에 이제 추가를 하셨거든요. 트위터의 대항마로 뽑히면서 이용자 수가 빠르게 늘리는 중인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광고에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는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당연히 성과 분석은 필수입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최근에 과장 광고로 되게 이슈가 되고 있는데, 이 생리대 또한 과장 광고로 대거 적발이 되고 있습니다. 식품의약처에서는 생리혈 위생 처리를 위해서 뭐 이런 제품들을 하고 있는데, 홈페이지 오백 건이나 이제 집중 점검했고 거짓 광고 약사법을 위반한 이백이십 건에 대해서 차단 조치까지 했다고 밝혔습니다. 광고가 차단이 되면은 이제 뭐 비용이 나가더라도 고객들이 접속이 불가능하겠죠. 이번 점검은 이제 소비자 피해를 예방하게 되게 실시됐는데, 이제 무허가 제품이 해외 직구나 구매 대행을 했거나 아니면은 방금 말씀드린 위생 팬티, 의약 외품 이런 제품에 오인을 유발하는 광고, 그리고 뭐 생리통을 완화한다는 그런 거짓과 과장된 광고 등이 있었습니다.
최근 학원부터 시작해서 과장 광고에 대한 단속이 엄격해지고 있는데요. 계정이 정지되는 경우도 빈번하기 때문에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식약처는 식의약품 등에 대해 의학적 효능 그리고 질병 치료 등을 광고하는 경우에 부당한 표시 광고를 검증하기 위해서 의료계, 뭐 소비자 단체, 학계 뭐 이런 외부 전문가로 구성된 민간 광고 검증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번 광고 점검 내용에 대해 민간 광고 검증단은 생리대 사용만으로 이런 뭔가 통증이 완화된다는 뭐 이런 객관적으로 확인된 적이 없는 내용을 검사를 했고 그래 적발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성수기가 다가오면서 숙박, 식당 업체의 광고비가 과열되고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효율적인 광고 운영과 이제 매체 선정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조사 결과 입점 업체가 체감하는 비용 부담은 상대적으로 배달 앱과 숙박앱에서 높게 나타났는데요. 이제 비용이 부담된다고 말한 업체의 비율은 배달 앱이 육십사 퍼센트, 숙박 앱이 육십이 퍼센트, 오픈마켓이 삼십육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이제 본문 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숙박앱 한 달 광고비 구십만 원, 배달앱 십구만 원. 이제 야놀자나 여기어때가 대표적인 숙박 앱이죠. 여기서 평균 지불하는 광고비가 평균 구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제 숙박 앱뿐만 아니라 이제 뭐 중소기업, 소상공인이 이용하는 모든 플랫폼의 광고비와 수수료가 과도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달에 부담하는 광고비가 팔십구만 구천백십 원으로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데요. 이번 조사는 이제 오픈마켓, 쿠팡, 네이버, G마켓, 그리고 배달앱, 숙박앱, 패션앱 등을 이용하는 업체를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 저희가 광고주분들한테 보통 얘기하는 게 오픈마켓에서 이제 고객이 유입이 된다. 그것은 저희 고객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광고비가 되게 부담이 되고 그리고 우리 고객이 유입이 안 될 때는 저희는 자사몰을 이용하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장단점을 확실히 파악을 해서 운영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뉴스입니다. 저희 퍼포먼스 마케터들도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제 소비자의 니즈와 구매 경로를 이제 파악하게 되는데요. 마케팅은 단순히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이제 숫자로서 증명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숫자로만 증명하는 기사를 보면 자동으로 눈이 갑니다. 자, 본문 기사입니다. 블랙핑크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 일 위, 이 위가 뉴진스인데요. 어쩌고 의아합니다. 저는 최근에 뉴진스 돌풍이 불면서 뉴진스가 일 위를 할 줄 알았는데 데이터 분석 결과 브랜드 평판 일 위는 여전히 블랙핑크라고 합니다. 이제 블랙핑크 광고 브랜드에 대한 분석에서는 공연을 하다, 뭐 기록하다, 돌파하다가 높게 나왔습니다. 최근에 뭐 유튜브 개설한 지, 뭐 인스타 개설한 지 얼마 만에 뭐 얼마를 돌파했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었는데요. 키워드 분석에서는 유튜브, 하이드파크, 뭐 ambassador, 다들 알다시피 블랙핑크가 세계적인 브랜드 ambassador를 하고 있죠. 이제 블랙핑크 광고 브랜드의 긍정 비율은 팔십사 점 오육 퍼센트로 분석이 됩니다. 만약에 부정 비율이 되게 높은데 브랜드 평판이 높을 리는 없겠지만은 많이 유명하다고 해서 긍정 비율이 무조건 높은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브랜드에 만약에 광고 모델로 했을 때 긍정 비율이 굉장히 낮다면은 이거는 한번 고려해 볼 필요가 있겠죠. 이제 이천이십삼 년 칠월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 순위가 이제 블랙핑크부터 해서 뉴진스까지 해서 뭐 여기 에스파, 차은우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최근 이슈가 된 기사 네 가지를 다뤄봤는데요. 이제 영상 뒤쪽에 제 노하우를 담은 영상이 또 있으니까 보시고 댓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칠월 두 번째 마케팅 뉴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영상에 대한 질문 또는 이 마케터를 더 알고 싶다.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